헤어진 연인에게 너 정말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 적 있죠? 하지만 오늘은 그게 아니에요. 우리가 말 한마디로 전 남자친구, 전 여자친구의 마음 한구석을 톡 하고 찌를 수 있는 마법의 방법을 알려줄게요. 이게 중요한 이유는요. 그 사람이 반응하든 안 하든 결국엔 당신 자신에게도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귀 기울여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째, 너랑 있었던 시간 다 배우는 시간이었어 라고 말해보세요. 이 말은 상대를 탓하지 않으면서도 내가 성장했음을 어필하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당신을 보여주는 거예요. 괜히 찔리는 사람들은 이 말을 그만큼 무겁게 받아들이겠죠. 둘째, 너랑 인연이 끝났지만 난 오히려 내 삶을 더 사랑하게 됐어. 이건 살짝 도발적이기도 하지만요. 여기엔 당신이 더 이상 그 사람에게 얽매이지 않고 자신을 사랑할 줄 안다는 강력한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. 셋째, 넌 네 방식대로 잘 살고 있지? 이건 의외로 상대를 생각나게끔 만들기 가장 쉬운 말이에요. 무심하게 던진 질문이지만 그 안에는 묘한 여운이 있거든요. 후회가 없는 사람이 이 말을 듣고도 한 번쯤 자기 삶을 돌아볼 수밖에 없겠죠. 넷째, 나는 원래 좋은 사람이었지만 이제 더 나은 내가 되려고 해. 이건 자신감이 넘치는 말이에요. 상대방에게 난 괜찮아, 난 더 나아졌어라는 확신을 심어주죠. 듣는 쪽이 내가 놓친 게 더 많았나 싶을 만큼 스스로의 존재 가치를 더 빛나게 만들어줍니다. 다섯째, 그땐 내가 미숙한 부분이 많았는데 그런 날 이해 못해줘도 괜찮아. 여기서 포인트는 책임을 전가하지 않고 스스로를 돌아보는 성숙함이에요. 동시에 내가 이렇게 성장했으니 너는 어떤가 라는 간접적인 메시지를 던지는 거죠. 정리하자면 너랑 있었던 시간이 배움의 시간이었어. 난 이제 내 삶을 사랑하게 됐어. 넌 너답게 잘 살고 있어. 나는 더 나은 내가 될 거야. 마지막으로 그땐 내가 미숙했었지. 이렇게 다섯 마디만 잘 활용해도 듣는 사람은 한참을 그 말들이 주는 여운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할 거예요. 중요한 건 우리 멋지게 끝맺고 멋지게 성장하는 거예요. 언제나 그 자체로 빛나는 여러분 되길 바랄게요.